중국의 1, 2호 항공모함인 랴오닝함과 산둥함이 나란히 남중국해를 가릅니다. 구축함과 호위함 등 뒤따르는 수상함만 11척, 전투기는 화면에 노출된 것만 32대입니다. 특히 개량된 젠15B 전투기를 비행갑판에 싣고 작전을 펼치는 장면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군함의 잇따른 타이완 해협 통과와 무기 판매 등에 맞선 무력 시위입니다.
几件美制武器无法改变两岸军事力量对比态势，更阻挡不了中国终将统一的历史大势。
이번 훈련은 100일 넘게 자리를 비웠던 미군 항모가 일본에 재배치되는 시점과 맞물렸습니다. 항모 두 척에 30대 안팎씩, 함재기 숫자 등을 고려하면 적어도 규모에선 밀리지 않습니다. 44년 만에 태평양으로 ICBM을 쏘고 시진핑 주석이 항모 킬러 미사일을 시찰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족한 전력은 본토에서 엄호 사격으로 메울 수 있다고 과시한 셈입니다.
训练场上，某性能介绍，查看官兵。习近平来到这里，听 取这是该旅新换型的训练情 况高昂。
최근엔 예비군 관리를 위한 주성령을 공표하는 등 실전 동원 태세를 하나둘 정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习近平很高兴。
健全完善预备役人员选拔补充、授衔进衔、岗位职务任用、教育培训、考核、待遇保障和退出预备役等制度。
대선을 앞둔 미국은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위기에서 점점 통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과 핵 도발까지 중국을 견제할 힘의 공백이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